작물의 징표가 워리. 워리가 누구였는데? 워리가 누구예요? 워리가 누구지? <laughs> 머리 흰인가요? 3번, 3번, 오케이. 너가 워리구나. 내가 이름을 몰랐네. 얘가 였지? 오케이, 오케이, 좋아. 점수 잘 올라가고 있어. 어머, 또 이겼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신기록 좋아. 아, 또 여기야. 제일 싫은 맵. 제일 싫은 맵이야. 하하. <laughs> 아. 헐. 안돼. 아. 어이, 동점이네. 뭐야. 오. 와, 렉 걸렸어. 아. 안돼. 4등 내놔, 4등. 아, 6등이다. 아, 깎였다, 깎였다. 아, 점수 깎였다. 아, 1점 깎였어요.